매일 식탁에 오르는 계란, 과연 당신의 건강에 이로울까요? 30대 현직 내과의사 이정수가 알려주는 노년층 계란 섭취의 충격적인 진실에 주목하세요. 이른바 완전식품이라 불리는 계란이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를 앓고 계신 어르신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에서는 하루 한 알의 계란이 당신의 혈관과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계란을 즐길 수 있는지 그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30대 현직 내과의사 이정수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식탁에 오르는 완전식품 계란이 사실은 여러분의 건강을 조금씩 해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계란을 최고의 건강식품으로 여기며 매일 드시곤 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년간 수많은 노년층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특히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와 씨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계란 한 알이 약이 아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젊은 저의 시선으로는 계란이 단백질 보충을 위한 훌륭한 식품으로만 보였습니다. 저 역시 활기찬 하루를 위해 계란을 즐겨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하고 수많은 사례들을 접하면서 계란 섭취가 단순히 영양을 넘어선 복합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젊은 세대와는 다른 노년층의 신체적 특성과 만성질환의 유병률을 고려할 때 계란 섭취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나는 계란을 매일 먹는데 왜 콜레스테롤이 높지? 또는 혈압과 당뇨 때문에 식단 조절이 어려운데 계란은 마음껏 먹어도 될까? 하고 고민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대한민국 65세 이상 인구 중 약 40% 이상이 고혈압을 앓고 있으며 당뇨병 유병률 또한 30%에 육박합니다. 여기에 고지혈증까지 더하면 만성질환으로 고통받는 노년층의 비율은 더욱 높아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완전식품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계란의 이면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식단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그리고 더 많은 건강 비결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제 다음 건강 비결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수년간의 의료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라운 건강 비밀을 함께 나눠볼까요? 첫 번째로 계란 섭취의 오랜 오해와 콜레스테롤, 그리고 고지혈증에 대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생님, 저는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 계란 2개씩 먹고 있어요. 그런데 왜 콜레스테롤 수치가 자꾸 올라갈까요? 이런 질문을 자주 합니다. 계란은 오랫동안 완전식품으로 불리며 건강식의 대명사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풍부한 단백질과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덕분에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식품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하지만 과연 모든 사람에게, 특히 노년층에게 계란이 무조건 좋기만 한 것일까요? 저는 수년간의 진료 경험을 통해 이 통념에 대한 깊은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식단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개인마다 큰 차이를 보입니다. 특히 유전적 요인이나 이미 고지혈증과 같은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 콜레스테롤 섭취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대한심장학회에서는 과도한 콜레스테롤 섭취를 주의하라고 권고하며 특히 고지혈증 환자의 경우 하루 콜레스테롤 섭취량을 200mg 이하로 제한할 것을 제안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계란 노른자 하나에는 약 180에서 200mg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계란 한 알만으로도 하루 권장 콜레스테롤 섭취량에 육박하거나 초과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단순히 먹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직접적으로 올리지 않는다는 최근의 일부 연구 결과만을 맹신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그 연구들은 대부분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한 경우가 많으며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 대사에 취약하거나 이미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노년층에게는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의 진료실에서는 계란 섭취 습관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화되는 사례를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앞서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저 또한 젊은 시절에는 계란 섭취의 양과 콜레스테롤의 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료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하며 계란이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특정 건강 상태에는 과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노년층 환자분들의 혈액 검사 결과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게 나타나는 경우 식단 상담을 통해 계란 섭취량을 조절하도록 권유했을 때 긍정적인 변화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적용 시 주의사항. 계란 노른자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므로 완전히 배제하기보다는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비타민 D와 B12는 노년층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이므로 계란을 통해 이를 보충하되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 외에 중성지방 수치도 함께 관리해야 함을 인지하고 필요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식단을 조절해야 합니다. 예상되는 반론으로 그럼 계란을 안 먹으면 단백질은 어떻게 보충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란은 분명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지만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이 걱정된다면 흰자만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계란 흰자는 콜레스테롤과 지방 없이 순수한 단백질만을 제공합니다. 또한 닭가슴살, 두부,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등, 그리고 고등어나 삼치 같은 등 푸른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까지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계란과 번갈아 섭취하거나 함께 섭취하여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내용을 요약하자면 계란은 분명 좋은 영양원이지만 특정 질환을 가진 노년층에게는 과도한 콜레스테롤 섭취가 고지혈증 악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섭취보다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한 현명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계란 섭취량을 하루 한 개 정도로 제한하거나 노른자보다는 흰자 위주로 드시고 삶거나 찜으로 조리하여 불필요한 지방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단순히 계란 섭취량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현명하게 식단을 조절하는 지혜를 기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계란 섭취 습관을 점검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로 계란 섭취가 고혈압과 당뇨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계란이 혈압과 당뇨에도 영향을 주나요? 저는 단백질 보충하려고 계란을 많이 먹었는데 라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을 단순한 단백질 공급원으로만 생각하시지만 섭취 방식과 양에 따라 우리 몸의 혈압과 혈당 조절에 예상치 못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계신 노년층에게는 더욱 민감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계란 섭취와 고혈압 및 당뇨 발생 위험 증가 사이의 연관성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2023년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주당 7개 이상의 계란을 섭취하는 것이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고혈압 환자의 경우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계란 조리 방식에 따라 나트륨 및 지방 섭취가 늘어나 혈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이컨이나 소금 간이 많이 된 재료와 함께 계란 프라이를 즐겨 드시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물론 2020년 미국 임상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하루 12개까지의 계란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지 않는다는 결과도 있어 계란과 질병의 관계는 여전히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 또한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경우가 많으며 이미 만성질환을 가진 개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형 접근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 진료실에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바로 개인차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식단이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경남 진주에 사시는 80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고혈압과 당뇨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평소 계란 프라이를 즐겨 드셨는데 매일 아침 식사 때마다 계란 3개를 드시고 식사 때는 간장이나 소금을 넉넉하게 뿌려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몸에 좋다는 계란을 먹었는데 왜 병이 생겼는지 모르겠다며 답답해 하셨습니다. 제가 박 할아버지의 혈압과 혈당 기록을 검토하고 식습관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계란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계란을 너무 많이, 그리고 나트륨과 지방이 많은 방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혈압과 혈당 관리에 방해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한 현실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철수 할아버지에게는 계란 섭취량을 하루 한 개로 줄이고 특히 조리 시 소금이나 간장 사용을 최소화하도록 조언했습니다. 계란 프라이 대신 삶은 계란을 드시거나 신선한 채소와 함께 스크램블을 만들어 드시도록 유도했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나 버섯, 양파 등을 잘게 썰어 계란과 함께 조리하면 영양소도 풍부해지고 맛도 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조미료 대신 후추, 허브, 깨 등을 활용하여 싱거운 맛에 대한 아쉬움을 달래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박 할아버지의 혈압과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제 적용 시 주의사항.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은 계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 외에도 전반적인 식단에서 나트륨과 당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란을 건강하게 조리하더라도 다른 음식에서 과도한 나트륨이나 당분을 섭취한다면 질환 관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약을 복용 중인 경우 임의로 식단을 조절하기보다는 반드시 담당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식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되는 반론으로 싱겁게 먹으려니 맛이 없어요 라는 불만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충분히 공감합니다. 오랜 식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허브로즈마리, 파슬리 등나 천연 향신료 마늘가루, 양파가루 등 또는 깨, 참기름 등을 활용하여 음식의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계란과 함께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흰쌀밥 대신 통곡물 현미밥, 잡곡밥 위주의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후 가벼운 걷기 운동은 혈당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되므로 식사 후 10분에서 15분 정도 동네 한 바퀴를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요약하자면 계란의 과도한 섭취나 잘못된 조리법은 고혈압과 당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이러한 질환을 앓고 있는 노년층은 계란 섭취량과 조리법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계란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익히고 더 나아가 전반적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로 계란의 좋은 영양소를 건강하게 섭취하고 노년기 전반적인 건강을 위한 현명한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계란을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요? 어떻게 먹어야 가장 건강에 좋을까요? 이제는 현명하게 계란을 즐기는 방법을 궁금해하실 겁니다. 계란은 분명 훌륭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미국 농무부의 자료에 따르면 계란 흰자는 지방과 콜레스테롤 없이 순수한 단백질만을 제공하며 노른자에는 여러 비타민 종류와 셀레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합니다. 따라서 계란의 좋은 영양소를 취하면서도 위험 요소를 줄이는 조리법과 섭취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에게 계란 섭취를 무조건 금하기보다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 현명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경남 김해에 사시는 75세 이순자 할머니는 계란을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건강이 걱정되어 계란 섭취를 망설이셨죠. 제가 알려드린 현명한 계란 섭취 방법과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 할머니는 고지혈증 약 복용량을 줄이고 혈당 수치도 안정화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셨습니다. 계란을 안 먹을까봐 걱정했는데 이렇게 먹으니 마음이 편하고 몸도 가벼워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이순자 할머니의 사례처럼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계란을 현명하게 섭취해야 할까요? 제가 권장하는 구체적인 해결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조리법 선택입니다. 기름을 사용하여 프라이를 하거나 튀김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삶은 계란, 계란찜, 수란 등 기름 사용이 적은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에 튀긴 계란은 불필요한 지방 섭취를 늘려 콜레스테롤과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은 계란 본연의 영양소를 가장 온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며 계란찜은 부드럽고 소화에 부담이 적어 노년층에게 특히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식재료와의 조화입니다. 계란을 요리할 때 브로콜리, 시금치, 토마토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함께 넣어 요리하면 영양 균형을 맞추고 포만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 때 잘게 썬 시금치나 버섯을 넣거나 계란찜에 당근과 애호박을 다져 넣는 식이죠. 채소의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채소의 비타민과 무기질은 계란의 영양소를 보완하여 더욱 완전한 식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세 번째는 섭취량 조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하루 섭취량을 1개에서 2개로 제한하고 노른자보다는 흰자 위주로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매일 계란을 드시고 싶다면 하루는 노른자까지 포함하여 1개를 드시고 다음 날은 흰자만 2개 정도 드시는 식으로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나 혈당 수치에 따라 섭취량을 유동적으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대체식품 활용입니다. 계란 외에도 살코기, 생선, 콩류 두부, 렌틸콩, 병아리콩 등 견과류 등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번갈아 섭취하여 영양 불균형을 막습니다. 닭가슴살은 대표적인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며 두부와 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제공합니다. 고등어나 삼치 같은 등 푸른 생선은 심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까지 섭취할 수 있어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단백질원을 활용하면 한 가지 식품에만 의존하여 발생할 수 있는 영양 불균형과 잠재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반적인 생활 습관 개선도 중요합니다. 계란 섭취 외에도 충분한 물 섭취, 하루 68컵, 매일 30분 이상의 가벼운 걷기 운동, 규칙적인 수면 등 전반적인 건강 습관을 함께 개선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핵심입니다. 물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걷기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기본적인 생활 습관들이 뒷받침될 때 식단 조절의 효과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조언은 일반적인 권고사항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기저질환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질환으로 인해 약을 복용 중이거나 식이 조절이 필요한 경우 반드시 담당 의사 또는 전문 영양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구체적인 식사 계획과 생활 습관을 세워야 합니다. 좋다는 이야기에 현혹되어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되는 반론으로 채소랑 같이 먹으려니 요리가 너무 복잡해요 라는 말씀도 자주 듣습니다. 이럴 때는 복잡한 요리 대신 간단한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시판하는 냉동 채소를 활용하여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거나 삶은 계란에 잘게 썬 채소를 곁들여 샐러드처럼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계란찜에 미리 다져놓은 채소를 넣어 조리하면 손쉽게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계단 오르기, 실내 자전거 타기 등 일상 속에서 활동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억지로 하기보다는 즐겁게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내용을 요약하자면 계란은 현명하게 조리하고 섭취한다면 여전히 훌륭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인지하고 계란 섭취와 더불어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오늘부터 이 작은 변화들을 실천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30대 현직 내과의사 이정수가 완전식품으로 알려진 계란이 노년층의 건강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계란 노른자에 집중된 콜레스테롤이 고지혈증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과도한 계란 섭취나 잘못된 조리법이 고혈압과 당뇨에 끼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계란의 영양소를 현명하게 섭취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기 위한 올바른 조리법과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죠. 결론적으로 계란은 분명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지만 특히 65세 이상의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를 가진 분들에게는 과도한 섭취나 잘못된 조리법이 약이 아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무조건적인 섭취보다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인지하고 현명하게 계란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몇 가지 즉시 실천 가능한 행동 지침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부터 계란 섭취량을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조절하세요. 매일 계란을 드셨다면 하루 한 개 정도로 제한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면 노른자보다는 흰자 위주로 섭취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두 번째, 계란을 조리할 때는 삶거나 찜 형태로 조리하고 소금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기름에 튀기거나 볶는 것보다 훨씬 건강하게 계란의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조미료 대신 허브나 깨 같은 천연 향신료를 활용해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계란 외에도 닭가슴살, 두부, 콩류 등 푸른 생선 등 질 좋은 단백질 식품을 번갈아가며 섭취하여 영양 불균형을 막고 건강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얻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네 번째, 매일 물을 6에서 8컵 이상 충분히 마시고 30분 이상의 가벼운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물은 신진대사와 노폐물 배출에 필수적이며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 개선과 근육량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계란 섭취 조절과 함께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건강한 노년은 결코 어렵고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활기차고 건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더 이상 나이가 들었다고 건강을 포기하거나 기존의 잘못된 습관을 고수하며 고통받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자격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 비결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가 필요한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특정 질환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건강상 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 의료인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